새로 나온 카드들 몇 개를 봤는데 아 진짜 모르겠다. 카드 평가를 할 때가 제가 좀 문제가 있어요. 기무기훈 같은 친구들이 카드 평가를 잘하는 이유가 있어요. 왠지 아세요? 첫 번째는 뇌절을 안 해. 상식적인 선에서 얘기를 하고, 두 번째는 기무기훈이 하스를 안 해서, 별로 안 해서 하스, 카드 평가를 잘하는 거예요. 이미 저의 뇌 속에는 더럽혀졌어요. 저의 뇌 속에 뭐 목조르기, 아니면은 뭐 퀘스트 흑마, 퀘스트 법사 등 이런 덱들이 너무 저의 뇌세포 하나하나에 아로새겨져서 정상적인 카드평가가 어려움. 근데 이게 저 덱들을 뇌에 개같이 우겨넣지 않으면 게임을 잘, 잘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게임을 잘해도 카드평가를 잘할 수가 없는 약간 그런 사고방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이런 이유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뭔가 다 별로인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제, 저한테는. 그래서 좀 어려워요, 평가하기가. 뭐 아무튼 하나하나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좀 같이 보고, 첫 번째 신규 성기사 용족 카드 공개. 세이스카나님께 항상 고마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드래곤 팔구구칠 봐봐요 여러분. 여기를 가리고 보잖아? 벌써 쓰기 싫어. 이런 스탯. 그리고 제가 항상 느낀 거지만 그 미학적으로 아름다워 보이는 스탯들이 있는데, 일단 이렇게 공격력이 생명력보다 높잖아? 뭔가 좀 싫어요. 이 관상, 카드 관상이거든 이게? 딱 구십칠? 이러면 좀 뭔가 싫어. 옛날에 떠오르는 카드들 뭐 있어? 말가니스, 뭐 그, 그 부캐 크라켄, 아, 텔마 플러그, 맞아 맞아. 그 뾰족한 카드 말로른. 아무튼 내 턴이 끝날 때 모든 적에게 피해를 이 줍니다. 명예로운 일격, 내 영웅의 생명력을 사 회복시킵니다. 와, 좋은데? 개 좋은데? 태고의 비룡 같은 거네. 근데 안 써. 이것도 투기장에서 나오면 좋을 듯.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다 그거야. 필드 싸움만, 필드의 싸움만 가정하고 본다면 그러면은 정말 사기다. 그리고 요런 거를 냈을 때 만약 예를 들어서 필드 싸움 안에 느졸스를 또 낸다? 정말 사기죠. 느졸스로 이것도 부활시키면은 또 광역 이 뎀 막 갈기고 막 힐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된단 말이죠. 근데 안 쓴다. 왜?
필드 싸움 메타 될지 몰라서. 이런 거 진짜 많아. 악사도 이렇게 좋은 팔 마나 구 마나 하수인 한 트럭이에요. 뭔지 알죠? 요즘은 막 팔 코 구 코 되면 하수인들이 장난 아니야. 옛날에 그 뭐지? 그 더블유와이에스 나왔을 때랑은 차원이 다르다고. 요새 요새 팔 코 구 코들은 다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너무 많아. 지금 알터렉에서는. 이 카드의 value는 정말 좋지만 이 카드를 과연 쓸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의문이 드는. 악사 구오 속공 나오고 거기서 오구 도발 나오고 이거 어떤 또라이가 만든 카드야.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그래. 하나만 해도 이미. 근데 못 쓰잖아. 그쵸? 평가가 어려워요. 이런 거랑 비교해봐. 희망의 성서 혹은 충전된 부름, 요런 카드랑 비교해보면은 좀 더 비교가 쉬워요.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사 코로 쓴다고 쳐. 삼 코 혹은 사 코로 쓴다고. 뭐 이런 거랑 비교하면은 확실히 확, 확연히 구리기 때문에. 기사가 이제 목조르기를 카운터 낸다고? 변신하면? 근데 그거는 메타를 종합적으로 따져봐야 되지 않겠어? 목조르기한테 좋다고 뭐 다 좋은 게 아니라 가지고. 그렇습니다. 다음 거. 마법사 대규모 변이 카드 공개. Mass Polymorph. 칠 마나의 Transform all minions into one one sheep. 비전. 전부 다 일일 양으로 바꾸는 거네요. 그쵸? 이런 것도 사실 덱에 못 넣죠. 사실상. 이런 카드도 덱에는 못 넣는 카드고, 근데 좋은 카드긴 해. 어느 순간부터 광역기라던가 제압기들이 너무 퀄리티 좋아져가지고 이것도 뭐 충분히 그런 느낌이긴 하죠. 신규 전사 마법사 영웅 교체 카드 공개. 큰 거 온다. 전투의 함성. 내가 이번 게임에서 시전했던 주문을 속성별로 하나씩 시-, 시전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속성 다 시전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영능이 피해 일 주는데 명예로운 일격하면 피해가 이 증가해요. 그러니까 피해가 삼 되는 거죠. 그 다음 오 되고. 이거는 좋은 거 같은데? 얘는 좀 경계선에 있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이게 전함이 세요. 되게. 전함이 좀 세. 영능 후지다고요? 영능 좋지 않나? 이거 영능 한 번만 명예로운 일격해도 되게 센 건데? 근데 뭐 초점 자체가 사실은 필드 싸움이 의미 없다 이런데 초점이 맞춰 있다 보니까 뭐 평가를 좋게 하기 어렵긴 한데, 저는 그래도 앞에 나온 카드들보다 좀 더 쓸 확률이 높다고 봐요. 영능법이 아니더라도 사실 전함용으로 쓰는 건 전함용으로. 다음 카드는 Rune of the Archmage. 이십 마나만큼 마법사 주문을 적에게 시전합니다. 이게 이 카드가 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왜냐면은 왜 이 카드 마음에 안 드냐?
요그 박스까지는 그럴 수 있어. 열 개의 뭐 주문을 쓴다 이런 식으로. 근데 대놓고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카드를? 대놓고 이십 코만큼을 쓰겠다라고 만든 거잖아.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이런 느낌 자체가? 모든 카드 value를 정면으로 부인하는, 그쵸? 너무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아니 물론 이해는 해. 요즘 메타에서 이 정도로 만들어줘야지 쓴다. 이해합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래도 뭔가 좀 제가 너무 보수적인가요? 이런 거는 만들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스캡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음, 그럴 수 있긴 해. 근데 이렇게 만들어도 안 쓸 것 같다는 느낌까지도 들어. 구만 알아서. 세긴 센데, 그러니까 이거 저거 아니야 거의. 그 제발 이런 거 써줘.
이런 거 안 만들 거였으면 비비가 두억시니 반대했을 때도 안 만들었어야지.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수투성이 급사 써줘. 왜냐면은 구 코는 솔직히 또 느리잖아. 그래도 칠 코 정도 돼야 비벼봐야 되는. 근데 그러면은 칠 코에 사, 오를 내면서 이십 코 주문을 쓴다? 미친 게임 아니야 이거. 칠은 이퀄 이십이야? 뭔 말이야 이게. 대놓고 이거는 완전 너무 근간을 해치는 카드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얘를 연계한다 하면은 쓸만한 것 같아. 그러면은 그렇게 생각하면 또 쓸만해. 그쵸? 다음 거 용맹한 로카라. 용맹 오이 단호박의 철퇴를 장착합니다. 영능 피해를 이 주고 명예로운 일격을 방어도 사왔습니다. 저는 이 영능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좋은 듯? 이런 식으로가 되게 이득 많이 봐. 진짜 괜찮음 이거. 근데 이 무기가 진짜 이상해. 내 영웅이 하수인을 공격한 후에 그 하수인을 적 영웅에게 밀쳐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 하수인의 공격력만큼 데미지를 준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쵸? 이런 거는 근데 재밌으라고 만든 거지 좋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자충망은 아니지. 자충망은 왜냐면 상대방의 하수인 두 마리를 한 번에 정리하고 막 이렇게 돼, 돼버리니까 일 대이 교환 막 이렇게 하잖아. 근데 이거는 그건 아니잖아. 그냥 보너스의 의미가 있는 거지. 그쵸? 이거 자체로 어떤 어드밴티지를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상대 카드 한 장을 더 없애거나 막 이런 게 아니잖아? 잘 모르겠어 이거는. 그냥 재밌는 효과라고 봐야지 그렇게까지 막 엄청 그건 아닌 것 같아. 넘기겠습니다. 하수인 처치해도 밀어낼 수 있대요. 중립 특급카드 공개. 얼어붙은 매머드. 내가 화염 주문을 시전할 때까지 빈결 상태가 됩니다. 야수. 그러니까 이런 게 솔직히 value가 나쁜 카드가 절대 아니거든요. 이런 게. 이게 구리지 않다니까 이게 세, 생각보다. 근데 못 써. 이게 말이 좀 아이러니하게 느껴지실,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못 써. 그게 문제야.
양꾼이요? 폭발의 덕 같은 게 있긴 해. 화염 주문이라 치면은 뭐 다른 게 더 나올 수도 있죠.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애매하죠, 다. 법사는 이런 거를 굳이 쓸 이유가 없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나마 양꾼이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그나마 양꾼이 그나마 맞는 것 같아. 술사도 좀 애매하고, 술사도 쓸 수는 있는데. 남은 카드가 모두 공개됩니다. 밤에 한번 키, 밤에 방송을 한번 켜야겠네. 이거 다 한번 둘러보면 좋겠네. 새벽에 카드 다 나오는 거. 신규 악사 카드 징벌의 인장. 내 다음 턴이 시작될 때 내 손에 있는 무작위 악마를 소환합니다. 이거 unlucky 마날이죠. 예, 이런 멋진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멋진 친구들 쓰라는 거죠. 지금까지는 덱에서 소환하는 애들밖에 없었으니까 그렇게 나쁜가? 이 정도면 그래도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어디다 쓰냐고? 비각사에 쓰겠지. 비각사가 쓰레기일 수도 있지만요. 아니 왜냐 근데 이런 게 더 좋아. 왜 이런 게 더 좋냐면 한 턴을 쉬는 것 같지만 쉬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어요. 어떤 때는 한 번에 여러 개 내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어. 그러니까 한 턴 기다렸다 내는 게 더 좋을 때도 있고. 이건 쓸 것 같은데 나는 마나를 생각하면 좀 구리긴 한데 쓰긴 쓸 것 같아. 쓰긴 쓸 것 같은데 그냥 쉽게 말해서 이런 덱이 좋을 수 있냐 이게 또 문제지. 그러니까 다 그게 문제야. 다 카드들이 뭐 value는 좋아요, 뭐 의도는 좋아요, 뭐는 좋아요, 막 옛날 레니아오 카드 평가 마냥 뭐는 좋아요, 다, 다 좋은데 그래서 그거 쓰는 덱이 메타 덱이 되냐 안 되냐 결국 그거야. 그래서 이거는 근데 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신규 카드 세 장 공개. 발린다 스톤 하스. 뭔 소리야? 하스 스톤인가? 주문을 두 장 뽑고 이하수인의 능력치를 주문 코스타 바꾼다. 무슨 소리냐? 다 오 코가 된다는 소리지 주문이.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칠 코 하나 뽑고 십 코 하나 뽑으면 이렇게 된다는 소리지. 그... 그니까 결국은 Big Spell Mage 하라는 거잖아. Big Spell Mage 하라는 거죠 결국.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하라는 거지. <laughs> 영코 뽑으면 바로 사망? 아이스블래드 타워. 내 턴이 끝날 때 덱에 있는 다른 주문을 시전합니다. 이것도 그냥 무조건 하라는 거야. 빅 스펠을 무조건 하라고. 이전 좀 심해. 그러니까 그때는 좀 자연스럽게? 왜냐면 그때는 Big Spell Mage라는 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만능 덱은 아니지만 한정적인 카운터 느낌도 있었고 주문들도 좀 조건들이 붙었어요. 이번에 좀 대놓고 밀어주는 거 이 번이죠. 근데 빅 스펠이 그 말만 빅 스펠이지. Big spell을 small mana를 내고 쓸 수 있게 해줘야 의미가 있는 거잖아. 그쵸? Big spell을 big mana 내고 쓰면은 그거는 구리잖아.
그렇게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야. 지금 요 주문을 이제 발린다로 가져오거나 혹은 실수투성이 급사로 쓰는 거야. 그리고 그게 덱에 있는 구마나를 쓰는 거고, 그리고 또 이, 이 자식도 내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그쵸? 뭐 그런 식으로다가. 예전에 빅스펠 메이지 할 때 그게 있었거든요. 예전에는 그, 그 카드가 있었거든? 이거가 있었어요. 전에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은 빅스펠이라는 게 어느 시점부터 시작하냐, 몇 턴부터 시작하냐 이런 게 있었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 맞아주더라도 이런 걸로 극복을 하고 이런 경우도 많았는데 지금 모르겠어. 필드 안 까는 메타가 만약에 됐어. 필드 정리가 필요 없어. 그 다음에 그냥 상대도 하수인 안 내는 덱이야. 그래서 개같이 그냥 급사 내고 상대 명체 연구 존나 꼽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하는 덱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그려질지 잘 모르겠네요. 뭐 그런 식인지 뭔지. 어그로 덱을 뭘로 막냐? 모르겠어요. 혹은 어그로 덱을 안 쓰는 거, 어그로 덱을 막으려면 하수인으로 막아야 되나? 아씨, 이런 거, 바로 이런 거. 이런 거네. 방어도 얻을 수 있네. 이걸 제발 써달라는 건가? 모르겠다. 아무튼 뭐라, 뭐라도 나올 것 같아요. 너무 대놓고 밀어주니까 뭐라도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 카드. 캡틴 갈반가, 갈반가르. 이번 게임에서 방어도를 십오 이상 얻었다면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삼가 돌진 얻습니다. 좋은 듯? 구구 돌진 육마나. 이게 이런 것도 있단 말이죠. 이거 하면은 방어도 그냥 십 얻은 거잖아 이미. 그쵸? 음, 좋은 것 같은데 이 카드는? 다른 방어도 카드들도 있지 않을까요? 방어도 얻는 거 뭐 있지? 일단 그 크래쉬도 있고 건방이나 뭐 이런 것도 있고 삼코의 적 얘는 좀 쓰기 힘들 것 같고 판금, 안갑, 앙심. 아무튼 뭐 어떻게든 쓸 수 있을 것 같아. 좋은 것 같은데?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갈만, 캡틴 갈만갈. 도적 무기 카드 공개. 명예로운 일격 상대 덱 맨 위에 있는 카드를 복사해서 가져옵니다. 이게 나 이거 댓글이었나? 맞아 맞아 이거 이거 공감됩니다. 이분 도적 카드가 사기인데 남의 걸 뺏어서 뭐함? 이런 게 진짜 일침이야. 그러니까 내 카드들이 가진 시너지를 이용해가지고 굉장히 그 컴팩트하게 플레이하면서 딱 내 덱 사이클하고 원한, 원하는 목표 달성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뭐하러, 그쵸? 남의 카드 가져서 뭐해? 내 승리 플랜 제대로 하지.
이런 게 참 어이가 없어요. 근데 이런 컨셉이 도적한테 항상 있긴 있었거든. 항상 있긴 있었는데 제대로 된 적이 별로 없죠. 음, 잘 이해가 안 돼. 그래서 별 의미가 없는 카드 같습니다. 사자 영웅 교체 카드. 독실한 자이렐라. 이번 게임에서 주, 죽은 모든 아군 하수인의 죽음의 메아리 능력을 발동시킵니다. 이거 굉장히 좋죠. 전함. 팔 마나 좀 무겁다는 느낌은 있는데 그래도 요 정도면은 뭔가 잘 덱을 구성할 수 있을 것 같아. 빗정도 좋고 뭐 너무 느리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팔 마나 뭐 가기 전에 게임 끝날 수도 있다. 근데 사제는 죽이든 밥이든 느린 거 먹고 살아야 돼. 어쩔 수가 없어요. 빠른 건 애초에 기대할 수가 없고 느린 거 중에 좋은 거는 사제는 써야 돼. 그리고 몇몇 그 상성 좋은 직업들 잡아먹고 그렇게 사는 거야, 사제는. 그쵸? 어차피 다 이기는 사제 덱 잘 없어요. 어차피 그냥 느린 카드 중에 좋은 거를 쓰고 이길 수 있는 덱들을 잡아먹는 게 사제의 숙명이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좋은 카드 같은데 내 생각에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뭐 이 정도면 좋은 카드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예, 능력도 좋아. 오 회복한 다음에 영능 바뀌죠? 공허 쐐기로 오디를 주고. 아니 좋지, 이 정도면. 영능도 굉장히 좋고 능력을 뒤집는다는 게 이제 바뀐다는 거죠, 이걸로. 아! 이거 완전 나탈리 세린 아니냐? 용병단 뺏겼네. 뺏기긴 하고 말이야. 영웅 교체 한 턴이요? 처음에 이거 아닐까요? 성스러운 손길? 어, 좋은 거 같아, 좋은 거 같아. 영능이 진짜 세. 매 턴마다야? 잠깐만. 그러면 이거 써야지 뒤집는 게 아니잖아. 써야지 뒤집는 게 아니네? 그냥 바뀌는 거구나. 근데 얘 나온 턴에 이거였다가 다음 턴에 팔 턴에 이걸 써가지고 다음 턴에 오뎀 되면 이것도 센데? 오뎀이면 웬만한 하수인 하나 죽일 수 있으니까 괜찮네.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카드는. 음, 카드 공개 좀 공부하고 오세요, 타이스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요즘 시대에는. 뒤에 어? 이 얼라이언스 이거 거적대기 하나 걸어놓고 말이야. 뭐 하는 거야. 사냥꾼 특급 카드 공개. 사마나 하수인에게 피해를 삼 주고 내 덱에는 비밀 시전합니다. 명예로운 일격하면 두 번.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사 코에 하수인 하나에게 삼 피해를 주지만 명예로운 일격이면 비밀 두 개를 덱에서 시전하는 거야. 그러니까 좋은 비밀 먼저 줘. 그 말이 맞습니다. 지금 카드풀에서 막 좋은 비밀이 좀 없다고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근데 항상 그런 게 있었어. 이거는 근데 봐야지 알아요. 왜냐면 그 한번 제가 카드 평가할 때 얘기했던 거지만 야수 동반자도 사실 똑같은 거잖아. 야수 동반자 뭐 좋아 보이지만 좋은 야수가 있을까요? 했는데 딱 이제 표범도 나오고 흑표범 나오고 트레샤돈 나오고 하면서 딱 터졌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거지. 그래가지고 뭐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뭐 하나 주지 않을까, 이 정도면? 비밀 약군 살짝 밀어주는 느낌도 있는데 음, 저는 좋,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좋다고 봅니다, 저는. 근데 덜 명예로워도 뭐 쓸만해. 그래도 덱 압축도 되니까 좋은 카드 같습니다, 저는. 주술사 특급카드 공개. 적이 빙결이 될 때마다 삼 뎀을 준다. 그러니까 나는 그 말 하고 싶은 거야. 이 카드도 좋아. 이 카드 좋아요, 여러분. 좋은 거예요, 이거. 근데 빙결 주문이 어딨냐고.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그게. 명치에도 데미지 들어가긴 하거든? 아니, 원소의 힘을 불러낼 거면은 뭐 냉기의 원소 이런 거 없어? 친구야. 맨날 이거 뭐야, 대지 뭐 물 화염 번개, 냉기의 원소 이런 거라도 해줬으면 있잖아. 그러면은 변신하고 이거 이런 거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쵸? 하나 얼린다. 얼마나 깔끔해. 그런 거라도 하면 쓸 수 있겠지. 어이가 없구만. 이걸 같이 쓰라는 건가? 아니, 주술사는 근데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컨셉을 만들어주는 건 좋은데 옛날에도 항상, 항상 지적을 했던 거죠. 저 말고 다른 분들도 많이 말씀하셨을 거예요. 컨셉이 너무 많아. 한두 개가 아니야. 그러니까 카드풀은 한정적인데 여러 개를 하려고 하니까 이게 될 리가 있나? 하나를 밀어줘도 뭐 좋을지 안 좋을지 모자란 판에 자꾸 막 이상한 걸 자꾸 밀어주니까 이 카드들 개별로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시너지가 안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그런 시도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한정된 그런 카드 장수에서 자꾸 막 나눠주니까 여러 가지로 애매해지는, 네, 그런 게 좀 너무 커요. 좋은 빙결 주문이 일단 있어야지 쓰지. 그러니까 이런 거야. 카드 간의 시너지도 중요하지만 개별 value도 좋아야지 사실 쓰는 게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빙결 주문을 이제 얘를 쓰려고 쓰는 거는 그 말 그대로 쓰스, 쓰스스라는 거고, 그냥 빙결 주문도 뭐 옛날 얼음화살 같은 것처럼 무난하게 좋지만 연계하면 더 좋다, 이렇게 되면 이제 좋은 거지. 근데 지금 뭐 빙결 주문 제대로 있지도 않고 이거 하나 있는 건데, 눈싸움 하나 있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시너지가 좀 잘 안 나고 애매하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그 다음에 신규 사적 전설 카드 공개. 나자크 엑센 전투함성으로 적하수인을 가져오고 죽음의 메아리로 그 하수인을 돌려줍니다. <laughs> 저 이거 아니 그러니까 카드 공개 방송할 때는 이걸 안 알려줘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카드인지를 당일까지도 안 알려줘. 그 촬영할 때 가서야 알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약간 위험성이 있잖아요. 뭐 유출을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내가 그 생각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이거 딱 보고서 데, 유튜브 댓글 터졌는데 보니까 이게 나자크라고 사람들이 카드 이름이 어떻게 나자크 막 이러던데? 웃기더라고. 이게 그렇게 나쁜가? 괜찮은 거 아니야? 아니 이거 공개하니까 제 트위터 제 피드가 터졌어요. 왜냐면은 카드 공개 제가 하니까 트위터에 저 태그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댓글 달았는데 사람들이 개 욕을 하는 거야. 야 사제가 사제는 구데기인데요. 이런 구데기 카드 줘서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면서 갓바님들이 막 화가 났어. 잔뜩 났어. 근데 이거 괜찮지 않나 이 정도면? 그리고 그 집중된 의지 그것도 있잖아. 같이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쓰쓰쓴가 그렇게 하면? 쓰면 안 돼? 오마나 콤보. 얘랑 같이 쓸 다른 카드 없어요? 모르겠네. 아무튼 사람들 화났어 막. 외국 돌붕이 분들이 트위터에 막 영어로 욕을 막 오지게 쓰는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정도로 나쁜가? 그 생각이 들더라고. 그냥 무난하게 쓸만하지 않나? 전 괜찮다고 봅니다. 뭐 훔칠 거냐고요? 근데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그럼 사제는 그냥 할 말이 없어. 사제는 땀내 나는 메타가 안 오면 그냥 할 말 자체가 아예 없어요. 직업 자체가. 일단 가정을 해. 뭔가 필드에 정리할 게 많고 뺏을 게 많은 메타라고 일단 가정을 해. 어차피 그런 메타가 아니잖아? 그러면은 그냥 아무것도 없어. 못해 어차피.
뭘 훔칠 거냐니 일단 훔칠 수 있으면 훔치고 뭔가 봐야지.
아, 우문현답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영상에 안 나와 있어요. 공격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사실 카드랑 관련이 없어. 이 카드랑 사실 관련이 없어. 생각해, 가만 생각해보니까 내가 생각을 안 해봤는데 카드랑 그냥 관련, 별로 관련이 없잖아. 뭐야 이거. 이 영상 왜 만들었어? 그냥 카드 공개 안 해도 내가 이런 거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 카드 공개가 없어도 그냥 내가 찍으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게 진짜 구데기야. 내 손과 덱에 있는 하수인들 다른 직업의 하수인들을 교체하고 그 하수인의 비용이 이 감소합니다. 오코 오인데 이런 걸 왜 만드는 거야 대체? 이런 걸 전설이라고. 어차피 안 쓸 거 뻔히 알면서 밸런스를 맞추는 거다? 그렇긴 한데 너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쓸 수가 없죠. 저는 그 생각을 많이 하는데 메타라는 게 결정될 때 생각보다 많은 카드들의 상호작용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고 몇몇 덱들이나 카드 때문에 바뀔 때도 많다고 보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 이런 거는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카드거든. 이런, 이런 친구들은 그런 뭐랄까 약간 가늠쇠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더 무거운 하수인을 배치하는 게 의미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충분히 정할 수도 있고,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필드 위주의 그런 어그로 컨트롤스러운 메타가 오면은 쓸 수 있지만 그런 메타가 올까 이런 생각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다른 말을 하고 싶어도 결국에는 그거 외엔 할 말이 없고 좀 안타까워 그런 게. 예, 한글로 보니까 왜 이렇게 이상하지? 느낌이? 저만 그런가요? 너무 이질적이지 않나요? 약간 그거 같아. 왈도체 같아. 왈도체. <laughs> 이게 한글로 보니까 진짜 이상하다. 그렇습니다. 긍정적인 면을 보면, 긍정적인 면, 알터랙, 매콤한 카드가 많, 많다. 첫 달이 매우 즐겁다. 새로 나오는 덱, 개발되는 덱들이 많고 맛이 알싸하다. 이런 느낌. 그래서 유튜브 각이 잘 나온다. 처음에 예를 들면 제가 방송했을 때도 스톰윈드 나왔을 때 뭐 짱또 락사 같은 거 했을 때 사람들이 되게 신기해하면서 재밌어하는 그런 경험 뭔지 알죠? 처음에 전장의 전투대장 양옆에 질풍 주는 그런 거 썼을 때 얼마나 재밌었는지 약간 이런 느낌. 필드 value가 강한 카드들이 많다. 근데 이거는 사람들이 근데 그런 말 많이 하거든? 아니 크라니쉬는 이거 구려 보이는데 라고 많이 말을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세요. 기본적으로 마나 코스트 대비로 세. 근데 이제 문제가 필드 싸움을 안 하는 메타에서 쓸모없지만 혹시나 뭐 좀 패치가 더 많이 이루어지거나 아니면 다음 확팩 가거나 했을 때 재발견되는 카드들이 많을 수 있다. 이거는 근데 확실해. 이거는 좀만 바뀌면은 어 되게 뭐가 많아질 수 있어요. 투기장이 좀 더 재밌을 수도 있다? 근데 이거 투기장 좀 문제인 게 로테이션 하는 거 보니까 느낀 게 투기장도 카드가 좀 센 게 재밌는데 짱센 확팩 한두 개 플러스 구더기 확팩 한두 개 이렇게 묶어놓잖아? 그러면은 나 픽을 할 때 어떤 경험이 많이, 많이 있냐면은 멀쩡한, 그러니까 세 개 중에 멀쩡한 카드 한 개 플러스 버러지 카드 두 개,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이게 아무리 내가 고민하고 고르려고 해도 멀쩡한 걸 고를 수밖에 없어. 이런 패턴들이 많아져서 노잼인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확팩으로 로테이션 돌리는 것도 괜찮긴 한데 더 새로운 방안 없나? 그 생각도 들고, 이거는 제가 최, 최근에 투기장 많이 해보면서 느낀 거예요. 좋아. 아무튼 오늘은 카드 평가랑 잡담 여기까지 하고, 제가 아마 자정, 자정 이후에 방송 안 하려고 하거든요. 소음 때문에, 층간소음 때문에. 근데 하스 좀만 하다 가야겠다 오늘.